배우 구재이가 결혼한다. 구재이 소속사 마이컴퍼니는 이십팔 일 구재이가 오는 십이월 삼십일 서울 모처에서 양가 친지와 가까운 지인들만을 모시고 비공개 예식으로 결혼한다고 했다. 소속사에 따르면 구재이의 예비신랑은 오 세 연상의 훈훈한 외모를 지닌 일반인으로 현재 프랑스의 한 대학의 교수로 재직 중이다. 두 사람은 지인의 소개로 만나 약 일 년간 교제 끝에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게 됐다. 소속사는 구재이는 결혼 후 당분간 프랑스와 국내를 오가며 한 남자의 아내로서는 물론 배우로서의 활동에도 충실할 예정이라고 알렸다. 구재이는 모델 출신 배우로 지난 이천구 년 드라마 사랑비 특별 출연을 시작으로 계에서도 활발히 활동했다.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 미스트리스 등 연기는 물론 파자마 프렌즈 팔로우미 등 예능 프로그램까지 다방면에서 활약했다. 서울.